OTT 서비스들도 마음대로 이용할 수가 있다. 지도 자체가 그래픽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고 있죠. 제 폰 아무것도 연결 안 돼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간편했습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도 광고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안드로이드 오토 새로워진 버전, 쿨워크 버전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걸 보고 또 연락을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21년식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이 아니라 유선만 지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차에다가 얘가 케이블에 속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만 탑재하고 있는 차들에게 정말 간편함을 주는 그런 제품들이 요새 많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스틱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조금 더 특별한 모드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엠스틱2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 LED가 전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빨간색일 때는 부팅 중인 거고요. 파란색으로 누르면은 엠스틱 모드로 부팅이 완료됐다. 보랏빛으로 누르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부팅이 완료됐다 라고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Connecting 부분은 USB-A 타입으로 차량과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USB-C 타입 포트가 하나가 또 있거든요. 여기를 통해서는 이따가 보여드릴 각종 액세서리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스틱 모드랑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를 스위칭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타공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쿨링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거치대가 있거든요. 안에 팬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갖고 C타입으로 엠스틱2 끝에 연결을 시켜주면은 그런 쿨링 거치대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름철에도 엠스틱의 발열이 심하지 않게 잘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 설치를 해놨는데 엠스틱2 전용 GPS입니다. 이쪽 끝에 따로 선이 나오게끔 되어 있는데 이것도 지금 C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C타입 케이블을 여기다가 연결해 주시면은 엠스틱 모드일 때 GPS를 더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필요하신 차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쉐보레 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내비게이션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차량에 내장 GPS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따가 보여드릴 엠스틱 고 앱에서 스마트폰 GPS를 엠스틱으로 GPS 연동을 시킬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GPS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외장 GPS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구성품을 조금 더 일단 보여드리면은 지금 기본적으로는 A타입이었잖아요. 그래서 A타입을 C타입으로 바꿔주는 이 C타입 젠더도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A타입 연장 케이블과 보조전원까지 있는 A타입 Y형 외장 케이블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엠스틱2를 엠스틱 모드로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지금 차량 USB에 꽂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부팅을 기다리면 됩니다. 부팅 속도도 제가 느꼈을 때는 일반적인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부팅 속도랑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약간 예열해주는 그 시간 동안 충분히 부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느리다거나 이런 문제는 없고요. 이렇게 엠스틱2가 부팅이 되고 나면은 기본적으로는 엠스틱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엠기어스 고 앱으로 또 깔아주시면은 엠스틱2의 현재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폰과 엠스틱 연결됨이라고 써 있고 엠스틱 모드라는 표시도 되어 있고요. 어떤 와이파이에 엠스틱2가 연결되어 있는지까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엠스틱2가 LTE를 기반으로 막 개통이 되는 그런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데이터 통신을 위해서는 항상 핫스팟을 켜주셔서 요거를 연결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여기 보이시는 게 엠스틱2의 엠스틱 모드 화면인데요. 정말 그냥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그런 화면 아닙니까? UI 적응은 굉장히 간편하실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스토어, 크롬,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이렇게 다양한 OTT 서비스들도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단 말은 뭐냐? 안드로이드 오토와는 다르게 동영상도 시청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아무래도 운전 중일 때 동영상 시청하는 거는 사실 위험하고, 그렇기 때문에 DMB 시청도 원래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 세팅으로는 안전 운전 모드가 켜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운전 중에는 동영상 앱 사용에 제한됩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세팅은 항상 켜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잠깐 시동을 끄고 OTT 서비스들의 영상 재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제 유튜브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채널 영상을 한번 틀어볼게요. 이렇게 바로 제 영상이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 화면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재생도 FHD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요. 고화질로 차에서 영상 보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추가로 티빙을 한번 깔아서 살짝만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올라온 앱들을 거의 대부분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하고 휴대폰에서 그냥 보시는 거랑 똑같이 지금 뜨고 있고요. 지구오락실 한번 앞에만 틀어볼까요? 그럼 이렇게 티빙 앱 같은 경우에도 아주 잘 플레이가 되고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OTT 서비스들도 마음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여기 엠기어스 고 화면에서 폰으로 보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엠스틱2의 화면을 바로 폰에서 넘겨갖고 볼 수가 있는 건데, 평소에 운전 중일 때 운전자가 모든 조작을 하기에는 사실 운전 중일 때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수석에 있는 분들께서 아니면은 뒷좌석에 앉아있는 분들께서 직접 내비게이션 조작을 해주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음악 같은 게 있다 하실 경우에는 또 여기서 조작해서 틀으셔도 되겠죠. 한번 티맵을 켜서 옆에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조절하는 것처럼 해볼 건데, 미러링도 프레임이 나쁘지 않습니다. 무선 미러링이고 와이파이 테더링 한 상태에서 미러링까지 하는 상황인데 이 정도면 준수하다라고 보여지고요. 티맵을 한번 실행시켜서 위치를 한번 찍어볼게요. 웨스턴돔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수석에 있는 분들께서 목적지 이동 이런 게 필요할 때 바로바로 제어를 해주실 수가 있겠죠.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미러링으로 지금 내비게이션 세팅이 완료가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S도 당연히 외장 GPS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지금 잡고 있고요. 물론 엠기어스 고로 스마트폰 GPS를 연결시켜 놓은 상태에서도 GPS 당연히 안정적으로 잘 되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행할 때 지도 자체가 그래픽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고 있죠. 이게 60프레임을 지원하고 있다 보니까 지도를 볼 때도 부드럽게 이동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가 아니라 엠스틱 모드에서 티맵을 보더라도 휴대폰에서 볼 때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에서 볼 때나 똑같이 주행을 하면서 불편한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엠스틱 모드를 잘 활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분할 화면 만들기 라는 게 있어요. 3:7 비율, 5:5 비율, 7:3 비율 이 세 가지를 고를 수가 있는데 7:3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16:9 비율에 7인치밖에 안 되다 보니까 분할 화면을 만드는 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요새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차들에서는 굉장히 더 유용하게 쓰일 만한 UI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요새 안드로이드 오토도 분할 화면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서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에 지금 티맵을 눌러주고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오디오 플레이어를 눌러줄게요. 저장을 눌러주시고 약간 갤럭시의 앱 페어 만들어지는 것처럼 자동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티맵과 블루투스 오디오가 한 번에 멀티 윈도우로 뜨게 준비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하면은 화면 분할까지 되면서 옆에 있는 것도 짜잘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플레이어로 스마트폰에 미디어 플레이어를 갖고 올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재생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저작권 때문에 소리를 작게 지금 들려드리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노래 재생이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 스티어링 휠로 넘기게 되면은 이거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제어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볼륨 어시스턴트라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를 눌러주고 티맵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여기 볼륨이 0에서 200까지 또 제어가 되기 때문에 앱을 사용하다가 뭐 유튜브나 티맵에 오디오가 조금 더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앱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또 볼륨 어시스턴트에서 증폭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WAA 스위치 또는 아까 보여드렸던 엠스틱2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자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다시 시작을 하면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라고 되어 있고요. 엠스틱 모드로 이때 가고 싶으면은 엠기어스 고 앱에서 바로 엠스틱 모드 전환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바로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돌아왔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쿨워크 버전과 동일하게 뜨고 있습니다. 얘도 안드로이드 오토 쿨워크 버전을 지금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UI를 즐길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티맵 뜨고 있죠. 그 다음에 멜론도 이렇게 넘어와서 뜨고 있고, 여기서 분할만 누르는 것도 당연히 가능해지고 있죠. 그래서 아까는 엠스틱 모드에서 다양한 게 가능하다라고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를 유선과 동일한 경험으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 제 폰 아무것도 연결 안 돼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간편했습니다. 진짜 유선으로 구속되어 있던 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쓰게 되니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들었고요. 개인적으로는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도 너무 잘 썼고 아직은 엠스틱 모드보다 살짝 또 이게 익숙하게 느껴지긴 했어요. 그래도 엠스틱 모드도 굉장히 잘 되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주행할 때도 휴대폰 티맵과 거의 동일한 UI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누가 쓰더라도 쉽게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뿐만 아니라 엠스틱 모드로 조금 더 다양하게 차량 내비게이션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서는 엠스틱2 구매하셔갖고 엠스틱 모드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 두 가지 다 즐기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